야, 나 새로 알바 구했다.
어?
어?
알바?
무슨 알바?
야, 나 영화 찍어.
오, 영화?
오!
야, 뭐야, 뭐야, 뭐 주인공이야?
야, 당연하지.
오,
오! 야, 무슨 역할인데?
어, 액션 영화인데 내가 그 잘 싸우는 주인공이야, 주인공.
야, 쩐다.
오. 야야야, 그 알바 얼마 받냐, 그거?
에이, 내가 한 달 용돈 동안 쓰는 만큼 쭉 하게 맞지.
야, 한 달 동, 한 달 동안 쓸 수 있다고?
와.
어,
쩐다. 야야, 야, 나도 거기 껴주면 안 돼? 나도 찍으면 안 될까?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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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어, 내가 얘기해 볼게. 일단 내일 와봐, 한번 그러면.
어, 아이, 아이, 좋지, 좋지. 아이, 그래, 그래, 가까이, 가까이, 가까이.
야, 그럼 이제 나도 영화에 출연할 수 있게 되는 건가? 쩐다. 이게 뭐야, 옷이!
아이,
아, 이게 사실 파워레인저거든.
아, 이거 뭐야, 뭣도 없고, 이거 검은색 타이즈에 뭐 코난 범인도 아니고 뭐야?
에이, 야, 그래도 한 번만 꼭 참고 하면 편해. 너네 출연 안 할 거야?
야, 잠깐만.
아,
야, 삼식아.
어?
우리 생각해보니까 그 악당 졸개 역할이면은 진짜 맞아야 되는 거야?
어?
야, 맞, 맞긴 맞는데, 어,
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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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나 안 할래. 나 아픈 거 싫단 말이야.
아, 야, 잠깐 기다려봐. 아니, 맞긴 맞는데 이게 다 연극이라 별로 안 아프고 별로 많이도 안 맞아. 걱정하지 마.
야, 그래도 아무리 그래도 이거 만, 너, 야, 거기다 너한테 맞는 게 기분이 얼마나 상하는데.
아이, 걱정, 아이, 그냥 몇 대 맞고 바로 쓰러지니까 너네 주- 바- 악당 그냥 졸개 들여서 그냥 바로 쓰러져. 한두 대밖에 안 맞아.
그래?
그럼 아프게 때리면 안 돼.
아이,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살살 때릴게. 그냥 너네 그냥 쑥 넘어지면 돼.
자, 끝나고 본다.
자, 촬영 들어갈게요.
아, 예, 예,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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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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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여러분. 주인공이 등장하면 적당히 싸우다가 여기 창문들로 뛰어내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예, 예, 예.
네, 자, 갑니다. 준비하시고. 자, 자.
자, 자, 자리 잡고.
레디, 하이, 큐!
어, 여긴가.
<laughs> 우리의 함정에 걸리다니.
<laughs> 쌤통이구만.
이 녀석들 가만두지 않겠다.
에?
아, 나를 감히 함정에 빨아들여?
에, 야, 어디야?
컷, 컷, 컷!
아, 예, 예?
저기요, 아이, 악당분들. 그리고 그 주인공 파워레인저분. 때릴 때 이렇게 쏠 있게 펀치를 날려야지. 이거 살살 비실비실 때리면 누가 아파요?
아, 아,
이렇게 빡!
어,
면상을 빡! 빡!
아, 이렇게 빡, 빡이요.
이렇게. 아시겠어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빡, 빡. 아, 진짜.
아, 예, 알겠습니다.
한두 번 하는 것도 아니고. 자, 준비하시고 다시.
예, 죄- 죄송합니다. 얘들아, 미안해.
한 번 하는 건데.
너무 아픈데?
좀 아팠어, 루시야.
자, 자, 다시, 다시. 갑니다. 하이, 큐!
여긴가.
<laughs> 우리의 함정에 걸리다니.
네, 쌤통이구만, 이 녀석.
이 녀석들, 가만두지 않겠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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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나 어이, 어이, 하하. 아.
컷! 컷! 컷!
어.
아니, 악당들을 얼마나 살살 때렸으면 악당들이 비명을 그거밖에 못 질러. 때릴 거면 이렇게 빡 때려서 악당들이 저런 비명이 나오도록 힘을 주고 이렇게 면상을 빡 치란 말이에요.
아,
아,
진짜 아픈 것처럼. 아, 이게 리얼리티를 위해서 좀 세게 쳐주셔야 돼요.
아, 미안해가지고.
아시겠죠? 이거, 아, 그런 거 안 돼. 오히려 그러다가 더 많이 때린다니까?
아,
제가 전문가로서 말씀드리는데 세게 때려야 빨리 끝나요.
야, 너무.
아, 알, 알겠습니다.
네. 세게 부탁드려요.
얘들아, 하- 몇 대만 세게 때릴게, 그냥.
야, 그냥 한 방에 가자, 한 방에 가자.
아, 한 방에 가자. 세게 때리고.
자, 준비하시고 하이 큐!
여긴가?
에! 우리의 함정이 걸리다니.
헤헤, 쌤통이구만. 하지만 도망가면 봐줄게.
이 녀석들 도망가지 않아! 가만두지 않겠다! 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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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빠! 빠!
아, 이, 이 녀석 너무 세잖아.
아,
작전 성공 되나? 으아!
오케이, 컷! 컷, 컷. 아이고, 다들 수고하셨어요. 오세요, 일로.
아유,
아,
아, 이번 연기 너무 좋았어요.
아, 가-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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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세 분 다 다음에 또 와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내 눈, 아,
너무 좋아.
아, 예, 그럼요, 그럼요.
아, 아, 다음에 또요?
어우, 너무 좋아. 완벽해, 완벽. 네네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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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알겠습니다. 예.
예. 아유, 완벽해, 완벽해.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얘들아, 가자, 빨리 빨리 가자.
아,
아, 야.
여기 알바비가 세.
아, 아우, 어제 맞은 데가 너무 아픈데. 아우, 아, 어?
아, 아, 아.
야, 삼식아 왔냐?
어, 아이, 콩콩아, 너 여기 있냐?
아,
아, 나 눈이 부어서 잘 안 보여, 앞이.
아, 아우, 아우, 아파.
아이, 내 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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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안녕?
야, 너, 너 루테, 야, 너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야, 너 죽을래? 너 때문에 이렇게 눈을 멍들었잖아.
아이, 아이, 아, 내가 미안해. 야, 대신, 대, 대신에 내가 오늘 받은 걸로 내가 쏠게.
아,
아니, 쏘지 말고 너도 맞아.
야, 아니야.
내 잘생긴 얼굴에 이렇게 스크래치를 내?
그게 다, 다 연극이라 그랬어. 야, 너네도 돈 많이 받았잖아.
일단 너 일로 와.
아이, 뭔 소리야, 야.
일로 와, 일로 와.
내가 쏜다.
거기서!
야!
이 자식아!
야, 저 자식 잡아!
거기서!
안 보여!